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가 지난 주말에 있었던 루튼타운과의 중요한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하마터면 승점을 잃을 뻔도 했지만 극적으로 승리를 거두었고, 토트넘 핫스퍼의 캡틴 손흥민 선수는 팀의 승리를 이끌어내는 후반 막판 역전 결승골을 터뜨리면서 팀의 승리를 만들어냈는데, 맨체스터 시티의 나름 레전드 수비수이자 현직 BBC 해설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마이카 리차즈는 악재 속에서도 어떻게든 골을 집어넣는 손흥민 선수가 정말 대단한 선수이며 경외심이 들 정도의 선수라면서 극찬의 말을 남겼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지난 주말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30라운드에서 루튼타운을 자신들의 홈구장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으로 불러들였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은 루튼타운에게 정말 예상외로 전반전 2분 만에 기습적인 선제골을 허용하면서 위기에 빠졌고, 다소 운이 좋게 까보레 선수의 동점골이 터지긴 했지만 후반 막판까지도 1대1 동점을 이루면서 승점을 잃을 위기에 빠졌었는데, 경기 시간 86분 손흥민 선수는 사실상 팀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찬스를 완벽한 피니시로 마무리하는 데 성공하면서 루튼타운과의 굉장히 힘들었던 경기를 2대1 승리로 마무리할 수 있게 자신의 역할을 해냈습니다. 사실 손흥민 선수는 전반전 결정적인 슈팅이 양쪽 골대를 맞으면서 다소 운이 따르지 않는 안 풀리는 경기를 펼쳤었고, 사실 이러한 말리는 경기를 펼치게 되면 어떤 선수든 위축되고 의지가 꺾이기 마련이지만 손흥민 선수는 경기가 끝날 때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았고 결국에는 득점을 성공시키면서 자신의 임무를 완수를 했는데요. 또한 골 시퀀스를 봐도 알 수 있지만 손흥민 선수의 이번 득점은 후반 거의 마지막 순간에 토트넘 박스에서 루튼 박스까지 질주를 해서 넣은 득점이었고, 정말 이번 경기 손흥민 선수의 득점은 바로 그러한 부분에서 기술적인 면보다는 멘탈적인 면에서 더 큰 평가를 할 수 있는 골이 아닐까 싶은데, 맨체스터 시티의 나름 레전드 수비수이자 현직 BBC 해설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마이카 리차즈는 악재 속에서도 어떻게든 골을 집어넣는 손흥민 선수가 정말 대단한 선수이며 경외심이 들 정도의 선수라면서 극찬의 말을 남겼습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캡틴 손흥민이 토요일 루튼타운과의 경기에서 다시 한번 변화를 가져온 후 마이카 리차즈는 손흥민을 아낌없이 칭찬했다. 해리케인이 더 이상 클럽에 없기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는 이제 중요한 순간에 손흥민에게 주로 의존하고 있으며, 손흥민은 팀이 그를 가장 필요로 할 때마다 계속해서 나서서 토트넘 핫스퍼를 구해내고 있다. A매치 기간 동안 한국을 대표해 두 번의 풀 경기를 치렀음에도 불구하고 31세의 이 선수는 루튼타운을 상대로 지칠 줄 모르는 활약을 펼쳤고 86분에는 박스 안으로 폐가 터질 듯한 질주를 하여 결승골을 터뜨렸고 중요한 승점 3점을 따냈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이 포워드를 극도로 칭찬하며 그가 결코 자신의 명예에 안주하거나 자신의 기준을 어긋나게 두지 않는다는 점을 강조했다. 이번 경기 득점은 이제 손흥민이 토트넘 핫스퍼의 역사상 5번째로 높은 득점을 올린 선수가 되었음을 의미하며, 마이카 리차즈는 이 스퍼스 스타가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것에 경외감을 느끼고 있다. 이 전문가는 레스트 인 풋볼 팟캐스트에서 손흥민의 결승골에 대해 말했다. 그래, 그들은 방법을 찾았고 나는 손흥민이 내 판타지 프리미어리그 게임 속 주장이었기 때문에 황홀했다. 전반전에 하나의 슈팅으로 골대 두 번을 강타한 것을 봤는가 안 좋은 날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손흥민은 기어코 한 골을 넣었다. 솔직히 와우, 그는 정말 대단한 선수이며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 같다. 스퍼스웹의 오피니언, 손흥민은 아마도 해리케인과 마찬가지로 프리미어리그를 떠날 때가 왔을 때 충분히 높은 가치를 인정받을 것이다.
우리 모두는 살아있는 전설의 활약을 볼 수 있는 특권을 누리고 있으며 그는 확실히 몇 년 동안 계속 골을 넣을 준비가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인다. 라면서 BBC 해설위원인 마이카 리차즈가 이번 경기 손흥민 선수의 집념의 득점에 대해 칭찬의 말을 남겼고, 이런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든 골을 넣는 손흥민 선수가 정말 대단하며 앞으로도 계속 대단한 모습을 보여줄 것 같다고 극찬을 했습니다. 확실히 손흥민 선수는 단순히 실력적인 부분에서 뛰어난 축구 선수인 것도 있지만 어떤 상황에서든 자신의 평정심을 유지하는 냉철한 선수이기 때문에 프리미어리그라는 세계 최고 무대에서도 가장 꾸준한 선수로서 활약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정말 손흥민 선수의 이 정도 꾸준한 활약이라면 앞으로도 몇 년은 더 활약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손흥민 선수가 어디까지 도달할 수 있을지 앞으로도 계속해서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